네, 안녕하세요. 산타한 제이슨입니다. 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코스는요. 네, 정상에서 바라보는 도봉산이 정말 아름다운 사패산, 그 중에서도 범골능선 코스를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사패산은 북한산 국립공원 중에 일부죠. 북한산 그리고 도봉산과 함께 북한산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군사지역으로 꽤 오랜 기간 동안 출입이 통제되어 있어서 자연이 비교적 잘 보존되었다고 평가받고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코스는 정상에서 바라보는 도봉산과 그 뒤로 보이는 북한산이 정말 아름다운 코스입니다. 네, 그리고 국립공원답게 정비도 엄청 잘 돼 있어서 편안하게 다녀오실 수가 있습니다. 난이도는 그렇게 쉬운 편은 아니에요. 보통 정도의 난이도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래서 일반적인 체력을 가지신 분이라면은 저는 완주할 수 있을 정도의 난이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본인이 체력이 좀 안 좋으시거나 아니면 등산이 완전 처음이시라면요, 조금 더 쉬운 산, 예를 들자면 인왕산, 북악산, 안산, 아차산 이런 산들을 먼저 가보시고 도전하시는 걸 추천을 합니다. 네, 그리고 험도는 대체적으로 정비가 굉장히 잘 돼 있어서요. 등산화가 없어도 큰 무리 없이 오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그렇듯 등산화가 있으면 훨씬 안정적으로 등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접근성은 꽤 좋은 편이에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코스는 회룡역에서 시작해서 회룡역으로 내려오는 코스여서 접근성은 꽤 좋은 편입니다. 제가 사패산의 모든 코스를 다 가본 것은 아니지만은 사패산은 정말 정상에서 바라보는 도봉산이 알파이자 오메가인 것 같습니다. 그 경치가 정말 아름답고요. 제가 그럼 그 아름다운 풍경 먼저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 사진이 사패산 정상에서 바라보는 도봉산입니다. 네, 이 능선이 모두 다 도봉산이고요. 그 뒤로 북한산이 살짝 보이죠. 사패산 정상이 굉장히 넓고 저 뒤로 보이는 일자로 탁 병풍처럼 되어 있는 능선이 정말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네, 이건 그 옆에서 찍은 능선이고요. 네, 이거는 오르는 길에 의정부 방면을 보고 찍은 사진입니다. 네, 이거는 오르는 중에 찍은 사진이고요. 네, 이거는 회룡폭포의 사진입니다. 예, 그럼 우선 산행 난이도를 먼저 좀 설명을 해드리면 산행 난이도는 약 보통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등산거리가 약 10km로 한 4시간 정도 예상을 하는데요. 등산거리가 생각보다 좀 깁니다. 왜 기냐 하면은요, 평지가 좀 길어요. GPS가 좀 튀었네요. 여기 보시면 거의 2km가 평지고요. 여기도 거의 한 2km가 평지입니다. 앞뒤로 2km씩이 거의 평지여갖고 평지 기간이 길다 보니까 총 산행 거리가 길어 보입니다. 실제로 산행을 하는 거리는 약 8km 남짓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정상 높이가 552m인데 이렇게 up down이 조금 있어서 총 상승 고도는 625m 정도 됩니다. 네, 찾아가는 길은 회룡역에서 시작을 하고요. 회룡역에서 호암사 방향으로 가서 호암사에서 범골 능선을 타고 그런 다음 사패 능선을 타고서요. 그다음에 사패산 정상에 오른 다음 그런 다음에 사패 능선 쪽 방향으로 다시 되돌아와서 그다음에 회룡 사거리 기점에서 회룡사 방향으로 하산을 하는 코스입니다. 체력이 여유가 있으시거나 아니면 좀 긴 산행을 선호하시는 분들께서는 여기서 회룡 사거리에서 하산을 하지 않고 도봉산 방향으로 계속 산행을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이거는 국립공원 지도를 보고 좀 설명을 해드리면은 여기 회룡역이죠. 회룡역에서 출발해서 여기 호암사 방향을 통해서 범골 능선으로 오르고요. 그 다음에 사패산 정상을 찍은 뒤 다시 내려와서 여기 회룡사거리 쪽으로 와서 회룡사 방향으로 하산하는 코스입니다. 만약에 도봉산 방향으로 연계 산행을 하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사패산 정상에서 회룡 사거리에서 진행하던 방향으로 쭉 진행을 하시면은 포대 능선을 따라서 Y계곡을 건너서 신선대, 도봉산 정상까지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사진을 하나씩 보면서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사진이 회룡역 3번 출구거든요. 3번 출구로 나오시면은 이런 길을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시는 방향에서 왼쪽으로 이쪽으로 산행을 진행을 하면 됩니다. 네, 회룡역 3번 출구에서 이렇게 나와서 큰 길에서 왼쪽으로 살짝 빠지면은 이렇게 범골 산행 기점이 나오고요. 오르시다 보면은 호암사고요. 이렇게 산을 다 타고 하산을 할 때는 여기 회룡사 방향으로 하산을 해서 이렇게 회룡역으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초반에 여기 회룡역에서부터 여기 호암사까지는 포장도로입니다. 그래서 이 포장도로를 걷는 길이 꽤 길어요. 하산할 때도 회룡사를 지나면 포장도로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회룡사부터 회룡역까지 포장도로를 걷는 길이가 꽤 깁니다. 총 합치면 4km가 넘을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여기서 왼쪽으로 가시다 보면은 이런 길을 보실 수가 있고요. 큰 길이 나올 때까지 쭉 직진을 하시면 됩니다. 네, 길을 따라서 쭉 가시면 돼요. 네, 가시다 보면은 이런 길이 나오는데 저희는 이쪽에서 와서 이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길을 건너서 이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쭉 가시다 보면은 이런 갈림길을 보실 수 있는데 갈림길로 꺾지 않고요. 조금만 더 가서 이 길을 따라서 가시면 됩니다. 이 길을 따라서 왼쪽으로 가시면 돼요. 네, 왼쪽으로 오시면 이런 길이 보이고요. 쭉 가시면은요, 점점 인적이 좀 드물어지고 쭉 가시면 됩니다.
이 길로 계속 가시면 되고 저 뒤로 사패산이 슬슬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그럼 이런 터널 같은 곳이 있고 이 호암사라고 있습니다. 이 호암사 방향으로 가시는 거예요. 네, 만약에 지도 어플을 이용하시면은 제 설명을 안 듣고 그냥 호암사를 검색을 하셔서 거기서부터 시작을 하셔도 됩니다. 네, 이 터널을 나가면은 둘레길이 나오고요. 왼쪽으로 가면 회룡 탐방지원센터, 저희가 하산할 길이고 오른쪽으로 가면은 저희가 오를 길이 나옵니다. 조금만 여기 오른쪽으로 조금만 가시면은 이렇게 길이 있습니다. 여기 호암사라는 표지판이 있어요. 이 표지판을 따라서 올라가시면 됩니다. 한동안 포장도로가 좀 계속되고요. 포장도로를 약 1km 정도 오르면 됩니다. 사패 능선까지는 약 2.5km 정도, 1km 정도 올라가면 되고요. 중간에 이런 범골 통제소라는 곳도 있습니다. 포장도로 구간은 딱히 볼 것은 없고요. 그다지 힘들지 않은 포장도로가 한 1km 정도, 한 20분, 15분에서 20분 정도 오르시면 됩니다. 범골 입구에서 와서 저희가 사패 능선을 향해 가고 있는 거죠. 그래갖고 호암사를 살짝 들러서 가게 되고요. 호암사는 이런 범종각도 있고요. 그리고 극락전도 있습니다. 네, 한번 보시고 가시면 되고요. 네, 사진을 몇 장 찍고, 네, 저희가 올라갈 길들이 보이죠? 네, 여기서 조금만 올라오시면은, 네, 이제 사패산이라는 이정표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2.1km 남았네요. 여기 이 사패산이라는 이정표를 따라서 가시면 됩니다. 가시다 보면 슬슬 조망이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지금 보시는 풍경은 의정부 방향이고요. 의정부가 한눈에 눈에 들어오죠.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면은, 네, 슬슬 조망이 좋아지기 시작하는데, 전체적으로 코스 양옆에 나무가 좀 있어갖고 조망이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위 같은 곳에 나무가 주변에 없는 곳이 있다라면은 꼭 한번 들러서 조망이 좋은가 한번 풍경을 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식으로 조망이 좋은 곳이 가끔 가끔 나옵니다. 네, 의정부 방향이 잘 보이고, 네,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길이 양옆에 이렇게 나무가 좀 나 있습니다. 그래서 조망이 완전히 훌륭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다만 국립공원답게 정비가 잘 돼 있어서, 네, 산행을 할 때는 뭐 운동화라도 크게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네, 저희가 범골 입구에서 지금 출발해 갖고 사패산으로 가고 있잖아요. 네, 사패산까지 1.4km 남았네요. 네, 사패 능선까지도 800m 정도 남았습니다. 네, 길을 좀 가시면 되는데 약간 험한 곳이 있지만은 보시다시피 정비가 잘 돼 있어서 위험할 것이 거의 없어 보입니다. 네, 이렇게 산의 능선이 꽤나 아름답습니다. 네, 중간 부분부터 수락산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네, 이제 사패 능선에 접어들었네요. 저희가 범골 입구에서 와갖고 사패산으로 가는 길이죠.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도봉산 자운봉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가실 수도 있지만 일단 저희의 오늘 산행의 목표는 사패산이기 때문에 사패산 방향으로 600m만 진행하시면 됩니다. 600m 진행하시는 길은 약간의 up down이 있는 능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사패산 정상에 도착할 때까지 크게 조망은 없습니다. 사패산 정상부에 거의 다 오면은 이렇게 안골 입구로 빠지는 길이 있는데 이쪽에서도 올라올 수 있지만은 저희는 사패산 방향으로 진행을 하시면 돼요. 여기 150m 남겨주고부터 경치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포대 능선이 한눈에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정말 이 포대 능선이 정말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네, 이런 길을 따라서 약간 험하지만 옆에 쇠줄이나 아니면 봉 같은 게 설치가 돼 있어서 굉장히 안전하게 산행할 수 있습니다. 이 경치가 좋은 것을 즐기면서 오르시면 돼요. 정상에 오르신 동영상으로 보여드리면은 이런 풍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이 많죠. 근데 여기 올라가는 길도 좋은데 여기서 보는 풍경이나 정상에서 보는 풍경이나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 여기서 뭐 굳이 사진 찍으실 필요 없고 정상에 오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오르는 길에 찍은 사진이고 이건 정상에서 찍은 사진인데 정상에서 찍은 사진이라 크게 차이가 없죠. 네, 그래서 만약 사진을 찍으신다면 정상에서 찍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사패산은 정말 정상에서 저 뒤에 병풍처럼 펼쳐진 도봉산의 능선이 정말 알파이자 오메가인 것 같습니다. 그 뒤로 북한산도 아름답고요. 네, 여기는 정말 넓은 공터가 있어서 이쪽도 보실 수가 있고요. 도봉산 방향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오른쪽 방향으로 보시면은 송추 계곡 쪽도 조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동영상으로 좀 보여드리면은 도봉산 방향이고 여기 지금 이쪽이 송추 방향이에요. 예, 정말 주변에 사방이 탁 트여 있어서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입니다. 네, 여기는 수락산 방향이죠. 그리고 의정부 방향이고 정말 360도가 뻥 뚫려 있어서 360도가 정말 경치가 다 좋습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이제 보셨으면은 이제 하산을 하셔야 되는데 왔던 길 그대로 돌아오셔서 네, 아까 저희가 올라왔던 범골 입구에서 사패산 방향으로 꺾었던 그 길이거든요. 거기까지 다시 돌아오셔서 자운봉 방향으로 한 500m 정도 산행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 체력이 좋으시거나 아니면 산행이 좀 아쉽다라고 하시면은 자운봉까지 쭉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 제가 나중에 또 기회가 된다라고 하면은 사패 도봉산 연계 산행 코스를 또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자운봉 방향으로 산행을 진행하다 보면은 여전히 도봉산 방향이, 포대능선 방향이 굉장히 아름다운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중간중간 이런 조망터가 조금씩 있고요. 전 조망터에서 저를 빤히 쳐다보는 <laughs> 고양이를 만나갖고 네, 고양이 사진도 찍고 조금 놀아줬습니다. 네, 이렇게 가시다 보면 여기가 회룡사거리고요. 저희는 사패산 방향으로 왔고, 그리고 회룡 탐방지원센터로 하산을 하는 코스입니다. 오늘은 만약 체력이 여유가 되시는 분들이라면 자운봉으로 쭉 직진해서 도봉산까지 연계 산행을 하시면 되고요. 송추 주차장 방향으로도 하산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회룡 탐방지원센터로 하산하는 길은 이런 하산길이고요. 딱히 그렇게 볼 것이 많은 코스는 아닙니다. 평범한 숲길이 좀 지속이 됩니다. 네, 이렇게 계곡길인데 제가 갔을 당시에 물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어요. 네, 이런 길을 따라서 하산을 하시면 되고요. 하산이 거의 다 끝나면은 이런 회룡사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회룡사는 굉장히 좀 유서가 깊은 사찰이라고 해요. 조선을 건국한 이성계와 연관이 있다라는 설도 있고, 그리고 뭐 신라시대 때 만들어졌다라는 설도 있고, 다양한 설이 있는 사찰입니다. 회룡사 뒤로 사패산이 아름답게 보이죠. 네, 이리로 내려가시다 보면은 회룡폭포라고 있습니다. 네, 이게 회룡폭포고요. 한번 동영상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저는 뭐 그렇게 인상적이진 않았습니다. 네, 아무래도 수량이 많지 않은 날이어서 그렇게 인상적이지 않았던 것 같고, 비가 오는 날이면 좀 더 아름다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회룡사는 이성계와 그리고 무학대사에 얽힌 전설이 있다고도 하네요. 네. 그리고 근처에 김구 선생 암각문이라고 해갖고 김구 선생께서 하신 말씀을 새겨놓은 암각문이 있다고 하네요. 저는 들러보진 않았습니다. 회룡폭포를 지나면은 이제는 포장도로이고요. 길을 따라서 쭉 내려오시면은 회룡역으로 복귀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산행을 마무리하시면 되고요. 네, <clears throat> 사패산은 일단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고, 그리고 정상에서 바라보는 도봉산이 정말로 아름다운 산인 것 같습니다. 거기에 정비도 잘 돼 있어서 큰 위험 없이 등산을 즐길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사패산과 그리고 도봉산을 연계해서 산행하는 코스도 굉장히 유명하고요. 네, 그러니 기회 되시면 꼭 한번 가보시고요. 네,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은 뭐 건의하실 내용 있으시면 언제나 그렇듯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산타한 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